이거 보이십니까? 물론 중고라 이렇게 돼 있는 점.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새 상품이 이십만 원을 넘어가길래 아, 그건 좀 아니지 않나 하면서 <laughs> 어차피 저는 게임, 어, 게임이래. 인형으로 플레이할 목적이 아니라 전시가 목적이라서 음, 엄청 신경 써서 포장해 주셨네. 여기 보시면 발레리나 친구들도 있어요. 엄청 꼼꼼하게 포장해 주었는데 진짜. 오, 아, 너무 이쁘다. 오, 아, 여기도 스티커가 붙어 있구나. 이게 뒤집어진다고 들었거든요. 오, 이게 이쁘네. 어, 상태 굉장히 좋은데? 하나하나 포장해놨어. 이건 뭐, 뭐지? 아, 이거는 이 건물에 들어가는 가구들을 포장해 놓으셨나봐요. 그 발레할 때 쓰는 기둥이랑 그런 거. 자, 하나씩 뜯어볼까요? 어, 너무 귀여워. 얘는 좀 상태가 많이 안 좋긴 한데 괜찮은데? 그래도? 때탄 건 없어서. 이 발 봐요. 미쳤죠? 이게 이렇게 올라가요. 이거 봐. 씨, 나도 못하는 발레를 우리 토끼씨가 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여운데? 이게 이렇게 끼우는 게 맞나? 이걸 왜 이렇게 끼우냐면요. 여기 보면 홈이 있잖아요. 여기 홈에 너무 귀엽죠? 미쳤죠? 하나 더. 어, 얘는 상태가 좀 더 좋다. 이게 발 모양이 있어가지고 모양을 좀 맞춰줘야 됩니다. 어, 귀여워. 아니, 상태 괜찮죠? 깔끔한데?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잖아요. 이 손잡이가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너 고정이 안 됐구나, 아가씨. 다리가 이쪽이 맞니? 커튼 속에 들어가 버렸다. <laughs> 미쳤죠? 아, 너무 귀여워. 커튼 속에서 계속 등장해. <laughs> 이거 제가 깨끗하게 해서 한번 더 보여줄게요. <laughs> 정리하다가 이거 부러졌어요. 이거 고정하는 게 요렇게 빠져야 되는데 이게 플레이도 오래 했고 좀 사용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박혀버렸어. 가지고 와서 니퍼 가지고 가서 빼서 본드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laughs> 가구도 보여드리고 영상으로 춤추는 거 보여드릴게요. 가구도 이렇게 때탈까봐 티슈에다 싸주셨나봐. 음, 옷걸이 하나랑, 아이고, 이게 발레 연습할 때 쓰는 그거거든요. 요거를 여기 옆에 두고, 옷걸이 아까 거는 데를 내가 봐, 보긴 했는데 어딘지를 모르겠네. 여기가 아닌데, 아무튼 여기가 탈의실이거든요. 아, 여기다. 여기 안쪽에, 너 잠깐 돌아가렴. <laughs> 여기 안쪽에 걸어두는 곳이 있습니다. 아, 내 팔이 들어가기엔 너무 비좁지만 이쁘게 넣어줍니다. 이쁘다! 문을 닫아주고, 의자도 있거든요. 의자를 여기다 둘까? 아니다, 탈의실에 둘게요. 거슬리니까. 두고 문을 활짝 열어주고, 이거는 제가 집에 원래 데리고 있던 아빠토끼한테 오비츠 의상을 입혔는데 잘 맞습니다. 좀 치마가 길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 파츠에 발레 프렌즈에 들어가 있는 왕관을 얘한테 씌워줬어요. 괜찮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래도 나오거든요. 노래 먼저 스타트를 해볼까요? 네, 손톱 때문에 손톱 이슈로 누르기가 힘듦.
노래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노래! <laughs> 발레 보러 오셨어요? 아카씨, 발레 보러 오셨군요. 보여드리죠. 관심 그만 가져. 절로 가. 어허. 쪼꼬 안 돼요, 안 돼. 저희 집 고양이는 실바니안을 손으로 툭 치진 않아요. 건물을 부실 뿐. 아, 너무 이쁘다. 노래 끄고. 너무 이쁘다. 이거 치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 집 뒤로 넘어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아, 너무 이쁘죠? 미쳤다, 진짜. 아, 이 다리 벌어진 거 봐요. 미쳐. 최고. 최고.